Then it's your chance to be ruthless. Hey kid, don't ever let them get inside your head. They'll tell you what to do in life instead of everything you know that you could get. Don't let them guide your life towards regret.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바이크잇슈 김 대표입니다. 오늘은 할리에서 수냉식으로 유명한 입문용 바이크이죠. 스트릿 750 모델을 리뷰를 해볼까 합니다. 일단 며칠 전에도 튜닝된 스트릿 750 입고가 되었는데요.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순정 그대로예요. 그래서 오히려 머플러 튜닝을 해서 시끄러운 바이크를 또 싫어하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이렇게 순정을 유지하는 바이크를 조용하게 타시기는 좋은 바이크입니다. 또 입문용 바이크이기 때문에 이종면허 취득하시고 업그레이드 하시기는 정말 좋은 바이크라고 생각을 해요. 또 이 바이크가 750cc의 수냉식이어서 마력이나 토크감이 굉장히 좋은 바이크예요. 생각보다 거칠면서 엄청나게 잘 나가는 바이크이기 때문에 입문용보다는 이제 입문용에서 조금 더 업그레이드가 돼서 약간 중수로 오신 분들이 타시는 거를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좋은 장점은 키로수가 굉장히 짧습니다. 그래서 결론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이 바이크는 2015년식이고요. 무사고 무슬립 꿈은 있어서 잠시 후에 체크를 해드리고요. 주행거리는 8,700km대예요. 주행거리가 굉장히 짧아요. 그리고 판매하는 금액은 585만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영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바이크 이슈에서 고객님들께 네 가지를 약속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오토바이를 그냥 판매만 하는 게 아니라 항상 시운전을 해보고 정비할 곳과 소모품, 교체할 곳을 모두 확인해서 정비를 마치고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엔진, 미션, 주행거리, 사고 유무까지 모두 보증을 해드리고 보증서까지 작성해서 교부를 해드립니다. 그래서 마음 편하게 구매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갖추고 있고요. 세 번째는 시세를 제가 항상 파악을 해서 시세보다는 조금 더 저렴하게 판매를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는 안전 배송제라고 하는데 저희 전담기사분이 10분이 계시기 때문에 계약금 30만 원만 붙여주시면 전국 어디든 배송을 먼저 해드립니다. 그래서 바이크 잔금은 바이크 받아보시고 바이크를 검수하신 다음에 입금을 해주시면 되는 편리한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기본적인 제어는 화면에 표시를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이 스트릿 750 같은 경우에는 할리에서 유일하게 입문용으로 나온 바이크 중에서는 수냉식 바이크예요. 부동액이 들어가는 구조이기 때문에 공랭식만 고집하던 할리에서는 확실히 덜 뜨거운 바이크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다고 안 뜨거운 건 아니고 덜 뜨겁습니다. 공랭보다는.
그래서 타시기는 좋고 출력도 굉장히 좋기 때문에 막상 타보시면 이 파워에 놀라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입문보다는 조금 잘 타시는 분이 좀 다루시기는 좋을 것 같고, 외관도 보시면 이 정통 아메리칸 바이크이기 때문에 외관도 굉장히 멋있습니다. 또 옵션으로는 사이드백 장착이 되어 있어서 외관 보시면 조금 더 커 보이는 효과가 있고, 등받이, 이제 tandem 등받이 sissy bar까지 장착이 되어 있네요. 그리고 바인드 미러 장착이 되어 있어서 조금 더 스포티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폰 거치대 장착이 되어 있고요. 또 옆에는 USB 포트 장착이 되어 있어서 충전하시면서 주행이 가능하고, 앞에 라이트 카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추가로 장착을 완료해서 모습이 더 예쁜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순정 엔진 가드까지 장착이 되어 있어서 넘어졌을 때 바이크를 보호해주는 중요한 옵션이에요. 또 정비 내역을 살펴보자면 키로수가 짧기 때문에 아직 특별한 정비를 하실 건 없고요. 엔진오일 주기적으로 잘 교체되어 있고 최근에 교체를 완료했습니다. 또 점화 코일 같은 경우에 입고했는데 불량이었어요. 여기가 찢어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제가 주문을 해서 다시 코일도 새 제품으로 교체를 했습니다. 또 앞뒤 타이어도 아직 트레이드 한참 남아있고, 다른 소모품들은 키로수가 짧기 때문에 아직 신경 쓰실 거 없이 주행만 하시면 되는 컨디션입니다. 입고하면서 꼼꼼하게 검수를 마친 상태이고요. 일단 사고는 전혀 없습니다. 대신에 좌우 꿍들은 있어서 이런 데미지를 조금씩 보여드릴게요. 일단 꿍하면서 다행히 엔진 가드가 있어서 바이크엔 데미지가 없고, 이렇게 엔진 가드 쪽만 이제 꿍한 자국들이 옆에 보시면 있습니다. 제가 이제 살짝 도장은 해놓을 테니까 막상 도장하면 티는 나진 않을 것 같아요. 반대편 엔진 가드도 이제 살짝 꽁하면서 긁힌 자국들이 있는데, 엔진 가드는 바이크를 보호해주는 거라 꽁에 큰 의미는 없어요. 바이크의 데미지만 없으면 되는 거라서, 레버 같은 경우에도 살짝 긁힌 자국이 있는데 그렇게 티는 나지 않습니다. 또 이 바이크는 이제 주행거리가 짧기도 하지만 보관을 좀 카바를 씌워놓고 주차장에서 오랫동안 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습기들이 조금씩 들어가다 보니까 이제 엔진 블럭이나 위쪽에 조금씩 습기 먹은 자국들은 보이더라고요. 하얀색으로. 영상이 잘 안 나오겠지만 그렇게 티는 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점이 조금 있고, 또 이제 발 닿는 쪽에 미세하게 이제 닿는 부분이 이제 사용감이 있다는 점, 이런 점. 사용감은 있으니까 이제 직접 오셔서 보시고 구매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연료 탱크 같은 경우에도 이제 옷이 닿는 부분이라 조금씩 사용감들은 전반적으로 있네요.
여기도 이제 엔진 블럭 쪽에는 이제 습기 때문에 조금씩 이렇게 자국들이 보일 거예요. 타시는데 전혀 지장은 없고요. 세차하시고 이제 타시다 보면서 이제 이건 없어지기 때문에 그렇게 신경 쓰실 정도는 아닙니다. 그래서 컨디션은 굉장히 좋고 이제 시동을 켜서 배기음을 들어보겠습니다. 그리고 키도 하나만 보유하고 있습니다. 키는 이모빌이 아니라 복사를 하셔도 되니까 어려운 건 아니에요. 주행거리는 8,788km네요. 네, 강아지가 <laughs> 시동만 키면 자꾸 짖어요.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요 녀석이 놀래가지고. 네, 시동도 일발 시동 잘 걸리고 배기음이나 엔진 들어보셔도 잡소리 하나 없이 컨디션이 굉장히 좋습니다. 키로수가 짧아서. 이 바이크의 시트고는 70cm이고 제 키는 184니까 참고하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앉아보도록 할게요. 네, 일단 착석한 느낌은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제가 키가 크고 등치가 크기 때문에 어떤 바이크에 앉아도 작아 보여요. 저는 제 등치를 너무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주관적인 느낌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일단 이 스트릿은 무거운 편이에요. 뭐 레블이나 아킬라 이런 모델도 있지만 무게가 더 많이 나가기 때문에 고속 안정성은 더 좋은 바이크이고 또 생각보다 길이가 생각보다는 작진 않습니다. 그래서 타보시면 시트고도 낮고 조금 편하게 주행을 할 수 있는 바이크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스트릿 750의 영상을 보셨는데요. 이렇게 또 순정 틱한 모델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시기 때문에 위에도 영상 보시면 있겠지만 튜닝된 모델보다 또 조용하게 타시기 좋은 바이크로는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또 저희가 자체적으로 엔진, 미션, 주행거리, 사고 유무까지 모두 보증을 해드리고 보증서를 작성해서 발급을 해드리니까 믿고 구매를 하셔도 좋겠고요. 또 타고 계시는 바이크 대차도 가능하고 일반 매입도 가능하니까 제 핸드폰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30분 안으로 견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바이크잇슈 김 대표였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